차가운 발도 녹일 겸 잠시 쉬어가기로 했습니다.
젊은 사람이 엄살은 하고.
아, 그래야 형님이 다슬기 많이 주실 것 같아서 그러는 거예요.
그냥 내 걸 절반 덜어줄게.
이제 완치되셔가지고 이제 건강하시잖아요. 여기 계시는 것보다 서울 이제 가족들한테 가시는 게 좋지 않아요?
아, 물론 그렇게 생각하는데 일절 그런 생각이 없고 이렇게 좋은 풍광을 놔두고 어딜 가니까 물도 좋고
예. 왜요? 왜요?
다슬기도 있고
몸도 더 좋아지길 바라고 앞으로 더 깨끗한 공기 마시고 더 좋아지길 바라지.
좋아지길
그런.
계속 계속.
아니, 지금도 그렇게 좋아졌는데,
더 좋아지려고 이제 날쌘 더위가 돼.
더 좋아지려고
날쌘 더위가 돼. 날쌘 더위.
그를 살게 해준 자연. 이젠 전부가 됐습니다. 전부가 됐습니다. 어스름이 짙어갈 무렵, 어스름이 짙어갈 무렵.
근데 뭐 하시려고 저? 근데 뭐 하시려고 저? 방으로
도배 좀 하려고. 도배 좀 하려고.
천장을
발라려고.
여기 보니까 지금 여기까지 하라고 신문지로 붙여놓으셨네요.
천장을 이래 두껍게 많이 발라야.
아, 몇 겹으로요? 아, 몇 겹으로요?
위풍 겨울에. 그리고 덥기도 덜 덥고. 그래서 아주 이 종이 튼튼한 종이야.
여기다가 다 써놓으셨나요? 다 써놓으셨나요? 무지개.
비 오는 날,
비 오는 날은 거의 집안에 계시는 거예요?
집에서 책도
쉬는 날, 쉬는 날.
글씨를 한번 써가지고 쳐볼까? 한번 써가지고 쳐볼까 직접?
그것도 좋죠. 그것도 좋죠.
우리 윤택이 건강하게 지내라고 써줄까?
어우, 감사합니다. 어우, 감사합니다. 분 놀림이요. 예사롭지가 않은데요. 예사롭지가 않은데요. 예전에 혹시 뭐 관련된 일 같은 걸 하셨어요?
여기 와서 그냥 하고 싶어서 하는 거야.
그럼 무슨 일을 하셨던 거예요? 무슨 일을 하셨던 거예요?
우리 동서하고 같이 저 삼각지에서 비디오 테이프 도매상을 했었어.
예전에는? 도매상.
거기서 그래가지고 거기서 일도 하고.
예.
하여튼 다방면으로 여러 가지
서예계통에는
아주
아니, 너무 잘 쓰시는데. 너무 잘 쓰시는데요.
우리 건강해라.
아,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갑자기 그냥 막
예. 아, 예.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서툴러도 정성껏 자연인에게 하고픈 말을 남겨봅니다.
아따, 마음에 들게 썼네.
어떠세요, 형님? 어떠세요, 형님? 저는 형님한테
마음에 들게 썼네. 살짝
저의 짧은 썼어요.
아이고 고마워라.
편지를 썼어요.
아이고 고마워라.
네.
자, 이제 어디쯤에다 정하기만 하면 되는데요.
시선이 머무는
아, 그래 내 붙여줄게. 그래 내 붙여줄게.
네, 그쪽이 머리로요. 그쪽이 머리로요.
아, 그래. 하나 둘 놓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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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놓고.
그러면 저 여기서 이렇게 해서
회전해 계속 붙일게.
이렇게 해서 보면 아니 저 여기서 이렇게 딱 주무시기 전에 이거 보시면
혹시 생각나지. 혹시 생각나지.
예.
시간 나면 해야지 했던 일. 혼자보단 둘이 해서 수월하게 작업이 끝나갑니다.
해야 돼, 박박 치대가. 해야 돼, 박박 치대가.
오, 됐어요? 오, 됐어요?
자, 이제 마지막 장.
아주 잘 됐어. 아주 잘 됐어.
다 됐습니다.
그렇지. 그렇지.
이렇게 새 집으로 바뀌었어요. 이렇게 새 집으로 바뀌었어요. 아, 깨끗하다. 아, 깨끗하다. 신문지보다는 더 뭉치가
당연하지. 당연하지. 아, 이제 훌륭하게 다 됐고. 훌륭하게 다 됐고.
예.
이제
맛있는 거. 맛있는 거.
해줘야지.
보상이 따르니까 참 좋은데요.
잔잔한 물결처럼 고요해지는 산중의 밤. 자연인은 저녁 준비로 분주한데요.
된장 냄새가 아주 좋아요.
기차게 맛있어. 이게 지금 맛있어. 이게 지금 3년 묵은 된장이지.
3년 묵은
손으로.
된장이
냄새도 구수하지.
역시 진짜 짜지 않고 고소하네. 짜지 않고 고소하네.
맛있을 거야. 맛있을 거야 된장도.
우와, 우와.
낮에 잡은 다슬기를 아낌없이 끓이기만 하면 되는데요.
냄새가 아주 그냥
먹자고.
예.
먹자고. 내가 올갱이 맛있게 삶았으니까.
예. 예.
아, 이거 따뜻할 때 썩 빼서 먹으면 그만이겠네요. 맛있겠다. 맛있겠다.
예, 이거 하나 들고. 예, 이거 하나 들고.
이렇게 싹, 이렇게 싹.
와, 와. 거꾸로 이렇게 한 다음에.
맛있다.
이걸 이걸
맛있다. 그렇게, 그렇게.
그래, 이거 봐요. 끝까지 다 나왔어요. 이거 봐요. 끝까지 다 나왔어요.
이건 끝까지 다 나와. 끝까지 다 나와.
하나 갖고는 저 양이 안 차는데요. 하나 갖고는 저 양이 안 차는데요.
올갱이 꼬치. 바늘이 길잖아. 바늘이 길잖아. 이렇게.
아, 그렇게요? 아, 그렇게요? 오, 오, 나도 그렇게 해야지. 오, 나도 그렇게 해야지.
<laughs>
예, 건배. 건배. 아, 잘 뺏었는데요? 아, 잘 뺏었는데요?
잡는 재미도 있더니 먹는 재미까지 있네요. 이게 먹는 재미까지 있네요.
야, 야,
이마.
이 올갱이를 자주 드세요? 이 올갱이를 자주 드세요?
너무 자주 먹지. 너무 자주 먹지. 내가 이게 또 간에 좋으니까, 간에 좋으니까. 내가 그 담낭 수술할 때 간도 약간 절제를 하고 했으니까. 맛도 좋고, 맛도 좋고, 간에도 좋고, 간에도 좋고. 탱글탱글, 탱글탱글. 오늘 먹을 건 다 먹었네. 먹을 건 다 먹었네.
아, 그래요? 아, 그래요?
배부르지?
네, 배부르고 아주 맛있게 먹었습니다.
배부르지?
아주 맛있게 먹었습니다.
맛있고, 맛있고.
제가 형님 처음 뵀을 때부터 지금까지 환자라는 생각을 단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어요.
여기 와서 한 번 아픈 환자라고 생각 안 했어. 자연 속에 살으니까 진짜 내 몸도 좋아진 것 같고, 또 그렇게 믿고 싶고, 그렇게 믿고 싶고, 앞으로도 좋아질 것 같고. <laughs> 그래서 지금은 행복하게 잘 지내고 있어. 이래.
형님, 형님 건강하십시오.
짠, 짠, 고맙네.
건강하십시오. 네.
고맙네.
네.
고마워.
지금 이 순간, 그리고 서로에게 바라는 건
그리고 앞으로도 건강뿐이겠죠.
건강뿐이겠죠. 다음날 아침, 어느 날과 다름없이 일찌감치 시작된 자연인의 하루.
여느 일찌감치 시작된 자연인의 하루.
이거 황토 찜질방 만들 거야.
이거 찜질방.
내년 겨울을 위한 준비인데요.
준비인데요. 그는
그는 무언가를 할 수 있음에 그저 감사하기만 합니다.
할 수 있음에 그저 감사하기만 합니다.
자연은 내 병을 치료해주고, 내 마음도 치료해주고, 이 기적 같은 곳이야.
치료해주고 치료해주고 이.
기적 같은 곳이야.
자연의 품에서 다시 태어난 남자 이정석 씨.
다시 태어난 남자 이정석 씨.